지난 줄거리.
지난 줄거리.
자, 오늘은 백까지 봅시다.
나 어떻게 하는 거더라?
루언 켜낭인데?
좋아요.
백까지.
네? 백까지?
야, 루언님 뭐야? 백이십까지 연장했어요.
속도가 너무 빠른 것 같으니 백이십까지 연장합시다.
<laughs> 성형을 먼저 해야겠다.
자, 아잉만 안 나오면 된대요.
너무 눈이 작아요. <laughs>
도잉만 안 나오면 된대. 과연 원기님의 방송감은? <laughs> 내 이럴 줄 알았지. <laughs> 저희 방송 원기님이 보고 계신다고요.
아, 웃겨.
내가 그랬지, 그럴 줄 알았다니까.
안녕하세요, 에피님. 오랜만이에요. 와. 아, 근데 또 이 머리랑 하니까 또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 웃는 건 귀엽네. 어.
<laughs>
아, 그렇다고 계속 웃을 순 없잖아요. 헤어를 돌려볼까요? 솔직히 아무거나 나와도 되거든요?
어, 헤어는 아무거나 넣어도 된다며. 아까 머리가 뭐야? 뭐야, 무슨 머리야 이건 또.
이게 뭐예요?
벗어봐요.
벗어보라고? 뭘 벗어?
보자.
모자를? 이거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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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다. <laughs> 너무 바뀐 거 아니야?
아, 이거구나. 아.
여러분들 순식간에 너무 바뀌었어.
아, 아까, 아,
아, 여기다 저장해 놓을걸.
내 도도한 아이 어디 갔어?
도도한 아이가 그냥 완전 귀여워져 버렸는데?
<laughs> 이게 보자. 메르떼 막은 욕구. 여기서 풀 거얌.
<laughs> 야, 이거 뭐, 야, 이백까지 그냥 찍겠는데요, 여러분들?
<laughs>
로얄 까고 이제 갑시다.
네. 어우, 어, 이거 그거다.
뭐야, 몰라. 스라벨이야?
네.
어, 스라벨 나왔네?
응, 우리 메르가 입고 있는 거예요, 이거.
헐. <laughs> 여러분들 로미오와 줄리엣으로 오세요. 야, 고급 비제이들만 할 수 있다는 로미오와 줄리엣을 칠십구 대 갑니다, 여러분들. 야, 비숍도 있고 히어로도 있고.
뭐 하지, 하?
아랫손님이 그냥 입장하셨어.
어, 나 되는 거예요?
응, 페이스. 깼다, 깼다, 깼다.
어, 뭐지?
네, 괜찮아요. 이거 다 잡으시면 돼요. 야, 와, 그냥 잡아버리네.
이런 거라도 열심히 잡아야지.
형이 고급 비제이 이상이잖아. <laughs> 감사합니다.
잡으면 돼요?
야, 야, 진짜 세다.
그냥 잡기만 하면 돼요?
한 방이잖아. 어차피. 오케이. 자, 보세요. 이렇게 level up.
이동할 때는 컨트롤 한 번씩 눌러줘도 돼요. 야, 야, 이거 실화냐, 이거 그냥, 그냥 이거 그냥.
우루스 써주시고. 이거, 이 우루스 그림 나오면.
썼는데? 됐다.
오케이. 야, 이 층도 때리네.
<laughs> 야, 야, 여러분들 한글 사모님 방송에 한글 사모님 육성에서
이런 육성 생각이라도 해봤습니까, 여러분들? <laughs>
Six and a half hours later.
당신 할 때도 우루스가 있었어요? 난 당신 할 때 우루스 못 본 것 같은데.
이게 그 아이템 주셨잖아요.
네.
거기 소울이, 소울이라는 게 있는데, 그걸 우루스 소울을 다 다른 거예요.
네.
저는 매그너스라서 매그너스 나오잖아요.
아, 그 뒤에 따라오는 애?
예, 예, 예.
아. 근데 당신은 저기 안 꺼지고 계속 있던데.
아니에요. 저도 꺼져요. 자, 이제 우리 갑시다.
그래요?
클릭하고.
올라가야 돼요.
그냥 여기서만 그냥 움직이지 마시고 그냥 여기서 다 내려주시니까 여기서만 공격하면 다 돼요. 야, 상하차 봐라, 상하차.
아,
야, 클래스 보세요, 여러분들. 벌써 여기서부터 상하차를 받고 있습니다. 네네, 사모님이 플레이하는 겁니다.
고무다, 고무. 계속 잡을게.
템 좀 낍시다.
낄까요? 바꿔요?
네.
이거. 이게 더 좋은 거죠?
공립이 굴려주니까. 야, 착각.
어, 고려할 수 없대.
그건 준 거예요, 그냥.
아, 이게 뭐야? 또 게지를 리셋시킬 건가요?
네.
어, 이제 낄 수 있다.
네.
아, <laughs> 아잉은 검정 렌즈라고. <laughs>
<laughs> 야, 여기서 상하차를 받아버리네.
오케이, 폴로우.
나 못하겠어요. 올라가고 싶어.
그래도 메르보다는 많이 잡네.
구십사.
<laughs> 모미야라님, 모미야라님, 감사해요. <laughs>
아, 아, 감사합니다. 와, 또, 야, 근데 경포가 마르질 않는다.
와, 사랑해주셔서 감사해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경포 세 개 대기 중이라 하시는데요. 문송아님이.
와, 대박. 현황은 악마 같은 미션이야. 난 지쳤어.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우후!
한자형 한글 사모님 내일 큰일 없으시죠? 아, 아니요. 내일 큰일 있어요. 한자 유튜브 구독자분들께 알립니다. 내일 아주 큰일이 있습니다. 저는 내일 출근을 해야 되고 영상 편집을 해야 됩니다. 아주 큰일이 있습니다. 아주 큰일이 있습니다. 형, 고양이 소리가 듣고 냐옹 냐옹 적당히 해라 냐옹. <laughs> 오, 오, 연장 미션 없었다.
뭐예요? 끝난 거.
오케이 키읔 키읔 미션.
아, 피에르님 감사합니다. <laughs> 후, 휴.
<laughs>
어, 연장 미션 없어졌으면은 백까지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원래 이만 원에서 백까지였단 말이에요. 근데 연장해가지고 백이십까지였단 말이야. 말이야.
연장이 없어진 거니까.
어, 백까지네요, 그러면. 오케이?
어.
오케이!
아, 백사십 연장 미션이 없었다는 소리래요. 다 물음표시잖아요. <laughs> 백이십에서 연장해서 백사십이 없어진 거라고.
<laughs> 똑똑하네.
<laughs>
<laughs> 아, 안 통하네.
똑똑하네, 뭐야. <laughs>
사, 사쿠라네. <laughs>
됐다. 감사합니다.
미션 들어왔습니다.
어, 피에르님 감사합니다.
오케이. 두 줄 이유. 한글 사모님은 무조건 해냅니다.
응? 됐다.
오, 오, 오!
됐다, 떴다! 좋았어. 오! 피에르님! <laughs> 예.
헤헤. 한글 사모님은 절대 미션 실패를 하지 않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중하다님 감사해요.
아주 좋아요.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안 좋아요.
안녕.
<laughs>
<laughs>
태초마을 하이. 상하차에 여러분들 이런 육성 봤습니까? 초고급, 초호화 고급 육성. 유니온도 링크도 아무것도 없는데
어, 예열이 되기 시작했어요. 이대로 가보자고, 친구.
데미지가 지금 끝장났습니다, 여러분들. 안자님도 베라로 놓으시면 경험하시, 경험하실 수 있어요. 와우!
어, 왜? 어, 뭐야, 쟤?
저거 들어가 일단. 무시하고. 저거 저 노란 폭탄. 오케이 오케이 폴로. 야, 오늘 계속 폴로만 나와.
무서워.
어, 이거 나왔다. 오케이.
오케이, 백팔. 십이 남았다.
와, 나 이렇게 막 잡은 거 처음 본, 처음인 것 같아.
<laughs> 엄청 세죠?
응.
이게 바로 팬들의 힘입니다.
야.
오케이.
우와.
왜 자본을 투자해서 하는지 알겠죠?
우와.
그래서 이제 메르가 재밌어요?
어, 그래도 난 우리 메르가 이뻐.
아란이 재밌어요? <laughs>
뭐야? 어딨어? 갔어?
와, 야, 잡아주는 클라스. 저 먹고.
야.
Twelve seconds later.
아, 목소리가 너무 멀리서 들린대요.
음. 아, 저요? 아니, 한자님이 나, 한자님이 멀리서 들린대요, 한자님이.
지금은 괜찮아요. 지금은 잘 들려요. 안녕하세요. 한이에요. 이제 곧 방송이 끝나요. 아, 입냄새. 입냄새 실화야? 무슨 뽀디 방송이야?
어, 나 방금 내가 잡은 거예요? 우와.
짱 세죠?
잠깐만.
야, 뭐야.
<laughs>
여러분들 오늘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진짜 갈게요.
유주인님, <laughs> 유주인님 감사해요. 봐주셔서. <laughs> 바이바이.
이 뭔 개.